자, 배수설비 전문기업 만족도 상위 일 퍼센트, 이름 프로답게 고압세척, 누수탐지, 하수구, 하수구 악취, 하수구 기술교육, 악취 제거 내시경. 여기가 하수구 기술 전문센터입니다. 여기 본사고요. 여기서 하수구 관련 멤버들이 다 모이는 곳이고, 또한, 어, 하수구 교술 기술 교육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피코테, 피코테 장비인데 플렉스 샤프트에서 가장 최상위 버전인 장비입니다. 그 국내에는 없는 장비이고 해외에서 도입이 돼서, 어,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 캐리어 형태로 끌고 다니는 장비이며, 여기는 컨트롤 판넬이며 이 캐리어, 그 캐리어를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장비가 조금은 무거워요. 무거운데 성능은 아주 좋습니다. 국내에 지금 몇 대 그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발판, 발판 스위치입니다. 발판 스위치. 또 돌아가죠. 발판 스위치. 그리고 요거는 릴, 릴통. 여기에 약 십팔 미터 정도가 감깁니다. 십팔 미터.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회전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천에서 육천 알피엠까지. 육천 알피엠이면은 얼마냐면 실제 삼천, 삼천이백 알피엠, 육백에서 삼천이백 알피엠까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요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 볼게요.
제일 저속입니다. 제일 저속. 요게 비상정지 스위치고요. 비상정지. 비상정지를 누르면은 작동이 안 됩니다. 이거 제거를 해줘야지만은, 제거, 비상정지를 원위치로 해야지만 작동이 되고, 작동 중에 비상정지 누르면은 꺼집니다. 다시 원상 복귀. 이거는 파워 스위치. 파워 스위치를 켜야지만이 작동됩니다. 이거는 캐리어 추가 손잡이, 추가 손잡이. 자, 시멘트가 갈려집니다. 시멘트가. 잘 보세요. 시멘트가 갈려져. 이 정도로 노크 체인이, 카바이트 노크 체인이 강력합니다. 사천 알피엠으로 회전하면 사천 알피엠, 지금. 자, 이게 카바이트 날입니다. 카바이트 날. 일반 체인에 초경 날이 붙어 있어요. 초경 날이. 그래서 모든 걸 갈아냅니다. 장비 회전 수별로 해가지고 노크 체인이 어느 정도 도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현재 레벨 삼입니다. 아, 레벨 육, 제일 max치 삼천육백 정도 알피엠이죠. 올려볼게요. 엄청난 고속입니다. 삼천육백 알피엠, 레벨 육, 삼천육백 알피엠, 어마어마한 고속입니다. 레벨 오, 레벨 오고요. 어, 이천칠백 알피엠, 이천칠백 알피엠. 이게 굉장히 고속입니다. 어, 레벨 사, 이천백 알피엠, 이천백 알피엠이요. 레벨 사, 이천백 알피엠. 고속으로 잘 들어갑니다. 약간 초고속보다는 약간 진동이 있어요. 이게 아마 튜브 안에 저항 때문에 약간 진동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레벨 사, 레벨 삼이면은 레벨 삼, 천오백 알피엠. 레벨 삼, 천오백 알피엠. 어, 많이 속도가 줄었어요. 레벨 삼이 지금 작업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해요. 레벨 삼. 어, 레벨 삼 정도에도 표면에 시멘트가 다 걸쳐 나갑니다. 레벨 삼. 레벨 이면은 구백 알피엠, 레벨 이 구백 알피엠, 레벨 이 구백 알피엠. 아주 저속으로 느껴지네요. 아주 저속으로 느껴집니다. 레벨 이 가지고는 아마 작업이 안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저속이네.
레벨 일 육백 알피엠, 육백, 육백 알피엠. 아이고, 이거는 뭐 워밍업 하는 정도네. 워밍업. 어, 분당 육백 알피엠. 이거는 뭐 세척이 되는 건 아니고 장비 워밍업 때 정도, 워밍업이나 최종 뭐 클리닝, 브러쉬 달고 클리닝 할 때 정도 쓰는 정도입니다. 서서히 한번 올려볼게요. 이제 일, 이, 삼, 사천, 아, 사, 레벨 사, 레벨 오, 레벨 육. 이게 max입니다. 천오백, 천오백, 삼천. 자, 지금 로크 체인으로 간 것입니다. 완전 푹 파였어요. 그 정도로 강력합니다.
자, 이 제품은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용 플렉스 샤프트입니다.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에 와이어가 십 밀리미터에 길이는 십 미터예요. 십 미터. 자, 이거는 일반 이런 드릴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일반 드릴, 일반 무선 충전 드릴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자, 한번 돌려보세요. 자, 보세요. 아주 잘 돌아갑니다. 아주 잘 돌아갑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일반 드릴로도 아주 작동이 잘 됩니다. 일반 드릴로도. 이건 주철 배관, 기름으로 막힌 배관, 에폭시 같은 거 있는 거 완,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드릴로도 다 돼요. 일반 드릴로도. 일반 드릴로도.
잘 돌아갑니다. 자, 한번 보세요.